저의 그 입당을 환영해 주신 우리 당과 지도부, 우리 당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 비상식을 상식으로 정상화 시켜서 국민들을 좀 편안하게 해드리려고 하면 그 보수, 중도, 그리고 이 진보를 아우르는 큰 빅텐트가 이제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동안 이 생각을 함께 해주신 또 중도나 이런 진보 쪽에 계신 분들하고 제가 그 사전에 어떤 교감이나 양해나 이런 상의도 없이 그 전격적으로 이 국민의힘에 그 입당을 했습니다. 그분들이 좀 상심하셨을 수도 있지만 대승적으로 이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역시 그 국민의힘이 더 보편적인 지지를 받고 그 제가 입당을 해서 또 그 당 소속 신분으로서 그 국민의힘 그리고 저 자신도 아, 이 많은 그 국민들, 나라의 정상화를 바라는 많은 국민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올바른 생각이라는 판단하에 또 예상보다 좀 더 그 일찍 입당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일단 이렇게 당원이 됐기 때문에 하여튼 그 정권 교체를 이 국민의 힘과 함께 또 이 정권 교체를 바라는 또 다양한 이 국민들과 함께 확실하게 그 해낼 수 있도록 하여튼 당과 또 국민 여러분께 모든 걸 바치고 헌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지도부에서 좀 불쾌함을 나타냈는데 혹시 따로 뭐 통화를 하신다거나 좀 오해를 푸신다거나 그런 설명이 있으셨는지.
뭐, 저, 입당 시점에 대해서는 결국은 뭐, 그, 국민의힘의 그 초기 경선부터 참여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, 어? 제가 뭐, 어? 바깥에 아무리 빅텐트를 친다고 해도, 어? 이미 그 제일 야당에서 그 후보를 다 정해놓고 다시, 어? 그 국민 경선을 하자고 하는 것은 좀 공정과 상식에 비춰서 저는 좀 맞지 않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러다 보니 제가 그동안 이제 만났고 저를 격려하고 지지해줬던 그 중도 진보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섭섭해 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대승적 결단으로 이해해 주시리라고 믿고, 그리고 그렇게 된 이상은 자꾸 입당을 언제 하냐, 하냐 안 하냐 하는 그런 그 불확실성을 국민들께 계속 갖게 하는 것은 그건 올바른 처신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, 그래서 제가 지도부에도 그 입당 시기가 그렇게 늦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, 뭐 그런 충분한 소통하에 예, 그렇게 저기 그 입당을 하게 된 것입니다. 네.
불량식품에 대한 얘기를 하신 거에 대해서 여권이 뭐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얘기하실?
글쎄 뭐 좀 어이없는 얘기고, 제가 아마 매경하고 인터뷰를 할 때 그 아마 그 인터뷰 하시는 분이 그 과거에 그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때 그 저 평소에 읽었던 책 중에서 뭐 밀턴 프리드만의 그 선택의 자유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그 검사 생활 하면서도 그 책을 갖고 다녔다고 하는데, 뭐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물었기 때문에 제가 그 책에 나온 얘기를 좀 언급을 하면서, 에, 이를테면은 각종 행정 그 저 사건에 대해서 상부에서 그 자꾸 수사하라, 어? 그 라고 지시가 내려오는 경우에 에, 검찰의 그 수사권을 좀 남용되지 않도록 좀 억제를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 당시에 그런 책을 인용을 해서 그 저 좀 어떤 논리를 제공했었다, 막 그런 얘기고, 뭐 그 프리드만 제가 좀 오래돼서 기억은 좀 어사무사하지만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미국에서도 이 행정적으로 단속하는 그 부정식품을 정하는 그 기준, 뭐 이를테면 뭐 예를 들면 뭐 대장균이 뭐 얼마나 있으면은 부정식품이다 아니다 이런 걸 정할 때 그거를 너무 과도하게 정해 놓으면 그 국민들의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이지만, 그 예를 들면 햄버거를 파는 기업이다라고 하면 그 과도한 기준을 지키려고 하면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저소득층에서는 그보다 훨씬 싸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을 제한한다. 그래서 만약에 그런 기준을 가지고 행정 단속을 하고 나아가서 그거를 형사처벌까지 하는 것은 좀 과도하다 하는 그런 얘기를 제가 한 거로, 매경 인터뷰 때 한 거로 제가 기억이 되고, 국민의 건강과 직결되지 않는 거라면 좀 기준을 너무 높이 해가지고 단속을 하고 또 거기에다 형사처벌까지 나가는 것은 그거는 좀 검찰권의 그 과도한 그 좀 남용이 아니냐 하는 생각을 제가 좀 평소에 가졌다 하는 뭐 그런 말씀입니다.